원래 이제 직업은 학교 선생님이에요. <laughs> 걸 그만뒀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또렷한 느낌을 갖고 싶다.
승재쌤! 승재쌤 사랑해요!
아, 안녕 안녕
승재쌤 사랑해요!
안녕.
와, 승재쌤!
아, 기분이 좋네요. 너무 감사한. 잘 지냈어? 하나 둘 셋. 그치 그치. 갈게. 학교 갔는데도 선생님들 다 난리 났어요. 어디서 했냐? 이름 알려달라. 의사 선생님께서도 헬스를 시작해도 된다고 하셨고, 그래서 이제 다시 헬스를 시작하려고 헬스장에 인사드리러 갔어요. 어우, 잘 됐다고, 성형 되게 잘 됐다고 막 하시더라고요. 역시 역시 하고 눈 했거든.
음, 인상이 강렬해졌어.
그
어, 맞아. 이목
예전에는 약간 좀 동글동글한 이미지였는데 지금은 약간 좀 각져 있는 느낌?
어. 약간 좀 더 인상이 또렷해졌다.
어, 인상이 떨어졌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맞아. 딱 그런 것 같아. 이목구비 뚜렷해진 것 같아. 딱.
음.
이목구비.
어.
그래서 아까는 좀 밝은 곳은 잘 몰랐거든.
어, 어, 음,
약간 조명 있는 곳에 와가지고 좀 그림자 지니까 좀 전보다 좀 이 뭐라 음영이 좀 빡세게 나와.
어. 확실히 좀 이렇게, 어.
어.
아, 그래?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제 그 뭐야? 나 아까 커피숍 들어갔는데 피부가 원래 코가 잘 안 보였거든.
어.
<laughs> 근데 그잖아.
코만, 코만 보여?
아니, 아니 간데 진짜 코가 바로 보이는 겨.
<laughs>
뭐지? 화장했나? 그러니까 없던 코가 생겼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. 자기가 태어나서 성형한 사람 본 사람 중에 제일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그런 얘기도 들었었고, 이미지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 항상 귀엽다, 인상 좋다라는 얘기의 이미지를 많이 들었다면은 차가워 보인다라고 해야 되나? 좀 또렷해 보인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런 식의 효과가 나는구나. 근데 그 티가 난다는 게 엄청 막 부리부리해지고 막 느끼해지고 이런 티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뭔지 모르겠는데 달라지는 무언가가 생긴다는 그런 게 존재하는 건 팩트다. 하면 좋다. 전 좋았다.